응! 아, 맞았어, 씨. 지금 맞는데 지금 씨, 거기다가 아, 호드람 금지 아닌가? <laughs> 아, 헷갈리게 자꾸 그래요. 그러니까 그 뭐 튀어나오면 자꾸 무, 어? 무의식적으로 자꾸 그거 하게 되네. 아, 나 가지러 가야 되는구나. 아이, 쉣. 어? 하지마. 그거 자주 쫓아오네, 그거. 씨. 다리도 불편하신 분이 그거. 씨.
아우 씨, 시간 너무 질질 끌어. 뒤에 아줌마 올까봐 무서워 죽겠네. 왔잖아 이씨. 뭔가 들렸어요? 착각이에요 여러분들. 그래 기회야 가서 씨, 어? Elbow 어? Elbow clothesline에다가 어? Top rope moonsault에다가 Second rope screw pile El Tornado.
아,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네가 날 구해준 거야?
원래 인간이 추구하는 거는, 예? 물론 어? 얼굴형이 이뻐야 되는 것도 있지만은 어? 이렇게 백옥 같은 피부를 가지는 게 훨씬 더 큰 목표를 가지죠. 예? 그래서 젊음이 좋다는 얘기가 젊을 때는 이런 피부가 가능하거든. 나이가 들수록 점점 쭈그렁쭈그렁해지기 때문에.
아, 아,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아, 아,
이때야!
미안.
이때야! Top rope dropkick에다가 어?
아무래도 아파서 못 걷겠어.
Vertical suplex를 매기고 German suplex 삼연타에다가 어?
좀 쉬고 있을게. 난 여기 있을게. 가서 성화를 좀 찾아봐.
삼 단 rope frog splash.
걱정된다. <laughs> 괜찮아. 항상 혼자였는 걸 뭐.
찾으러 가야죠. 빠생빠생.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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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나 저 노려보는 꼬라지 보고서 저거, 저거 봐. 어? 저거 눈깔이 저거 사람 죽이겠네, 저거, 저거. 어? 사람 죽인 눈깔이 저렇게 생겼구만, 저거. 어? 오메 저거 두고 간다고 저거, 어? 자기가 두고 가라고 해놓고 저, 저 사람 죽인 저 눈깔이 보소 저거. 어? 딱 첫, 정면으로 보니까 씨, 어? 선하게 보였다 이거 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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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죽인 눈깔이 저, 저, 어? 이때 딱 그게 생겼어야 되는데. 저것도 사람 죽인 눈깔 딱 하면서 창이 딱 뜨면서 띨동 프로레슬러 디엘씨 구매하시겠습니까? 그럼 단박에 예 딱 나오지. 그럼 예 딱 눌러가지고 있죠. 무엇을 구매하겠습니까? German suplex, 뭐, 어? Vertical suplex, Jackhammer, Stunner, Rock Bottom, Tombstone piledriver 막 다 사! 씨! 빠바바바바박! 어? 이거 어딨냐? 다 구매하셨군요, 막. 다 구매하셨군요. 로만 레인스의 슈퍼맨 펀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No! My God! 갑자기 격투 게임 바뀌는 거. 라운드 원, 파이트! 하면서 지연이가 갑자기 막 아도겐! 그러면 바로 씨, 어? 횡이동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씨, 어? 중, 중단 킥 날려가지고 그 다음에 고개 딱 숙이게 한 다음에 바로 그냥 stunner 날린 다음에 빼롱빼롱 레이스트 바로 vertical suplex 딱 날린 다음에 쓰러져 있는 애다가 top rope frog splash 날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세운 다음에 어?
희민아, 야, 이희민, 이희민, 정신 차려.
김태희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끝났어?
설마 회사에서도 이런 개그 하시는 거예요?
아, 나 끝난 줄 몰랐네.
뭘 그렇게 찾아? <laughs> 괜찮아, 이제 다 끝났어.
그런데 지연이가 좀 다친 것 같아. 우리가 나가서 도와줄 사람을 부르자. 가자. 안 따라오고 뭐해?
아침이 밝아오면 생각나는 보일 듯 말 듯 아련한 꿈 하나, 나만을 바라보던 너의 그 눈빛, 다가서면 닿을 듯한 너의 향기가 꿈인 것처럼 그대 모습이 날 데려가줘. 하얗게 높은 곳으로 날 저 달빛처럼 하얗게 하얀 날로. 꿈에서 깨고 나면 멀어질까, 눈에 널 가득 담아 기억하려 해. 마음속 깊이 너를
저번에 이런 노래 못 들은 것 같은데?
아득한 꿈속에 날 가둬두려 해. 꿈인 것처럼 그대 모습은 날 데려가줘. 하얗게 높은 곳으로 날 저 달빛처럼 하얗게 하얗게 날
저씨 거짓 엔딩 저 저것 때문에 엔딩 다 보려고 어? 얼마나 노력했는데 개뿔 나오지도 않는 저. 어, 이건 뭐야? 갑자기 추진력을 얻기 위해 그러면서 확 뛰어오르면 되게 무섭겠다. 어, 안 돼! 아, 타노스! 아, 타노스! 아, 여기서, 씨.
ママはトゥイですね。パパはタンパですね。 합쳐서 자본주의가 되면 은데리카.
가지 마. 나 아직 여기 있단 말이야. 내 말 안 들려? 가지 말라고! 왜 그래? 뭐가 있어? 뭐가 있는데? 그럼 어서 가자. 제발, 날 여기 버리지 마. 제발. 언니.
아씨, 네 시간 삼 분이나 걸렸어? 샷. 아, 젠장. 아, 결국에는, 결국에는 반이 사라져버렸구나.
새로? Oh my god! 왕리얼! 왕리얼 하지마. 왕리얼은 안 해도 돼요. 어려움하고 왕리얼하고 차이점은 달리는 거 조금 더 빨리 감지하고 숨 빨리 차는 거. 진짜 그러면 시간 오지게 많이 걸려서 이거 하면은 짜증만 나, 짜증만. 저번에 그래서 왕리얼 처음에 했다가 계속 숨 차가지고 걷다가 조금만 뛰어도 막, 어? 수 쫓아오고 그래가지고 숨 따가 숨 따가 걷다가 숨 따가 걷다가 걷다가 숨 따가 막 이러다가 아이씨 그냥 보통으로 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예 그럽시다 그렇게 넘어갔어요.
김태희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의몽은 램보를 존 램보로 깨셨는데 미롱도 지면 안 되죠.
아니 저도 돼. 난 그 사람한테 지금 그 양반한테 나는 이길 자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흑역사로도 못 이기고, 예? 이제 어? 뭐, 어? 욕방 비제이에다가 이제 저거 뭐야, 어? 성인 방송 비제이까지 뭐 다 섭렵했기 때문에 이길 건덕지가 하나도 없어요. 내가 다 졌어. 올킬 당했어. 난.
용가!
깜짝이야, 이씨. 까분다, 이씨. 자, 오늘 여기까지. 두 시네요.